안녕하세요. JUST JIN입니다. 오늘은 color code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Color code가 엔지니어링에 왜 필요할까요? 우리는 미술을 하는 것도 아닌데 보통 기자재에는 painting을 적용을 하죠. Painting을 적용하는 이유가 부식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이 있고, 또한 그 equipment의 종류 또는 equipment가 포함하고 있는 컨텐츠를 표기해 주기 위해서 보통 색상으로 표기를 한답니다. 특히 배관같이 플랜트 내에 많은 배관들이 동일한 어떤 공간에서 배치가 되다 보면은 그 배관 내에 어떤 유체가 있는지 사실 구분하기 어렵겠죠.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빨간색 실린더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여기 노란색 배관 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물론 표기를 해서 살펴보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색깔로 이게 명확하게 구분한다면은 그 오퍼레이터들이 뭐 maintenance도 용이할 것 같고 조작에도 좀 더 편리하게 가능할 것 같고, 그로 인해서 또 뭐 안전에 관련된 사고도 예방하고 다양한 목적이 있겠죠. 그런데 지금 그러면은 이 빨간색이라면은 그냥 빨간색을 적용하면 될까요? 우리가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ITB나 RFQ상에 equipment를 적색으로 칠해라, 뭐 단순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은 그런 경우는 대부분 없습니다. 특정 색상에 대한 RAL 몇 번 또는 Munsell number 몇 번을 적용하라고 되어 있죠. 왜냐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빨간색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sub vendor 쪽에서 공급하는, 그러니까 하도급 업체죠. 또는 기자재 납품 업체들, 그게 A, B, C, D 여러 업체에서 납품하다 보면은 동일한 제품 또는 유사한 제품 군끼리도 색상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통 색상 코드를 명시해 두고 equipment에 대한 색상을 그 코드를 따르라고 하고 있답니다. 노란색도 마찬가지네요. 이 색깔은 어디 색깔하고 가까울까요? 제가 보기에는 RAL 1017번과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러면은 RAL code, RAL color code와 Munsell number 무엇일까요? RAL color code는 독일에서 만든 color code입니다. 네 자릿수로 구성되어 있고요. 첫 번째 숫자로 각각의 색상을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RAL 3000번을 많이 사용을 해요. Fire protection 관련된 부분들이 보통 3000번 또는 빨강을 많이 따르거든요. 그 외에 뭐 mechanical equipment나 회전기기, 펌프, 팬 같은 경우에는 RAL 7000번 회색 계열을 보통 많이 사용을 하죠. 구글링을 통해서 RAL에 좀 더 확인을 해보니까 RAL code에 대해서 이렇게 되어 있네요. Overview of all RAL colors. RAL is an European color matching system which defines color for paint, coating and plastic. 여기서 European color system이라고 표기되어 있죠. 독일에서 개발한 거니까 European color system 당연한 거겠네요. 보통 저희가 유럽 쪽이나 유럽에서 기자재를 주문하거나 혹은 Middle East 프로젝트 쪽, 중동 프로젝트죠. 그쪽 ITB나 RFQ에는 RAL code로 보통 명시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Munsell color system은 저희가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이거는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미술 시간에 조립해서 입체 먼셀 입체도를 만들었던 것 같거든요. 일단 미국에서 만들었고 먼셀이란 분이 창안하셨네요. 이후 미국 광학협회에서 수정된 Munsell color system이 지금 현재까지 사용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RAL과 Munsell은 표기 방법이 좀 다릅니다. RAL은 네 자릿수로 심플하게 진행되는 반면에 Munsell color system은 색상, 명도, 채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OR3에 10이라면은 이거는 5단계의 빨강, 명도 3, 채도 10인 색상입니다. 그래서 OR3에 10을 올렸는데 먼셀 20 색상 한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빨간색 OR에 명도 3, 명도가 3이네요. 그리고 채도가 10이면은 여기가 0이고 쭉 가서 10이면은 이 색깔이 되겠네요. 저희가 예제로 삼았던 색상이 <laughs> 이 색깔입니다. 그러면은 RAL code와 Munsell number에서 규정하고 있는 색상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볼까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색상들만 Munsell number와 RAL color system에서 뽑아봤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앞서 표기 방법에 대해서 좀 차이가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RAL이 눈에 많이 들어오네요. 쉽게 들어오네요. Munsell은 잘 모르겠어요. 복잡하네요. 하지만 알고 보면은 이제는 그리 어려운 게 아니죠. 앞에는 색상이고 뒤에는 명도고 채도고, 명도 채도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색상으로는 색상이 다 구분 가능하다는 거. 이 라이온의 색상은 무엇일까요? 2.5Y의 명도 채도 부분이 정도 되겠고, RAL로 하면은 RAL 1023 또는 그보다 조금 낮을 수도 있겠네요. 여기 야자나무의 brown 색깔은 Munsell로 하면은 7.5YR에 3에 8 정도가 되겠네요. Brown 색깔. 그리고 RAL로 하면은 RAL 008. 저는 RAL이 좋습니다. <laughs> 독일에서 수입되는 기자재나 혹은 뭐 자동차, BMW도 마찬가지겠네요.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RAL code로 많이 표기되어 있을 테고, 미국에서 생산되는 기자재나 미국에서는 Munsell number가 많이 표현이 되어 있을 겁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진행되는 프로젝트들, 공공기관에서 발주하는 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Munsell number가 많이 적용되어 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Anywhere you go, anywhere you go, you belong. Anywhere you say, anywhere you say, anywhere.